정부의 주요 브리핑들을 살펴보는 e 브리핑 이하경입니다. 건강과 몸매 관리를 위해 찾는 헬스장에서 이용자에게 3개월 이상 장기 등록만 유도하고 중도 해지 시엔 과도한 위약금을 청구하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한국소비자원이 서울 시내 헬스장 70곳을 무작위로 선정해 현장 실태 조사를 벌인 결과 모든 헬스장에서 장기 계약만 안내 유도하고 이용자에게 중도 해지를 할 경우 손해가 커질 수 있다는 계약 내용들을 설명하지 않은 겁니다. 뿐만 아니라 환불 시 실제 결제 금액을 기준으로 이용일수를 계산하는 헬스장은 7곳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심지어 환불 자체가 불가한 곳도 70곳 중 10곳이나 됐다고 한국소비자원은 밝혔습니다. 이에 한국소비자원은 앞으로 서울시와 협의해 부당한 환불 거부 행위를 자진 시정하도록 관리해 나갈 방침입니다. 대형 마트와 백화점, 홈쇼핑 등 대규모 유통업체들이 납품업체에 행하는 이른바 갑질을 막기 위해 공정거래위원회가 과징금 기준을 대폭 올립니다. 어떻게 바뀌는지 브리핑 통해 살펴보시죠.
과징금 부과 기준율을 현행 30 내지 70%에서 60 내지 140%로 2배 인상하였습니다. 그 밖에 현실적 부담 능력 부족 등 과징금 감경 기준을 구체화하였고 과징금 가중에 필요한 법위반 횟수 산정 기준을 개선하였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는 대형 유통업체가 자진해서 시정하거나 조사에 협조할 경우 과징금을 줄여주던 비율도 모두 낮출 계획인데요. 이러한 내용을 담은 이번 대규모 유통업법 과징금 고시 개정안은 행정예고기간, 규제 심사 등을 거쳐 오는 10월 중 최종 확정될 예정입니다. 정부가 조선업을 특별고용지원업종으로 1년 더 지정해 내년 6월까지 지금의 고용지원을 이어갑니다. 고용노동부는 2015년 12월 이후 조선업 취업자 수가 계속해서 감소하자 지난해 고용사정이 급격히 악화된 업종에 종합적인 고용지원을 제공하는 특별고용지원업종으로 조선업을 지정한 바 있는데요. 기간 연장 이유를 고용노동부 차관의 브리핑에서 확인해 보시죠.
조선업의 특성상 금년 하반기에도 일감 부족 현상이 계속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 만큼 당분간 조선업계 전반의 고용 감소 추세는 지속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에 조선업 특별 고용지원업종 지정 기간을 2018년 6월 30일까지 1년간 연장하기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이에 조선업은 앞으로 1년 더 고용유지지원금 확대, 재취업을 지원하는 조선업 취업센터 운영 등의 기존 지원 대책을 적용받게 됐는데요. 단 새마을금고 대출 지원과 사회 간접자본사업 재취업 지원 등 일부 사업의 우대 조치는 기존의 계획대로 오는 금요일에 끝납니다. 지금까지 e 브리핑 전해드렸습니다.